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4절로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번 죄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네, 먼저 했습니다. 바로 믿음 안에서 예수를 주라고 하라. 그냥 뭡니까? 믿음 안에 아니고 믿음 밖에서 할 것 같으면 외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믿음 안에서 예수를 주라고 하면 그만큼 죄를 짓지 않게 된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4절로 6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아멘. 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한 성령께서 은사를 주신다 그런 얘기죠. 또 뭐라 뭡니까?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바로 직분이 다르지만서도 바로 뭡니까? 주님께서 다 주시는 것이다. 또 그러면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시니 한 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와 같이 역사를 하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성령도 주님도 하나님도 다 한 번 삼위일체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래가지고 은사도 직임도 역사도 하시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에베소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몸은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몸, 바로 주님의 몸, 교회가 되죠. 바로 믿음 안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교회는 믿음 안에 하나이요 성령도 하나이고, 그다음 뭡니까? 이와 같이 너희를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바로 너희가, 바로 한 교인들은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소망이 바로 뭐냐? 바로 믿음 안에서 한 식구가 되는 것을 소망 안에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이죠. 근데 그 부르심을 거부치 않고 입었습니다. 바로 교인들이요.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다 하나가 되지요. 그러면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한 분이신데 그 어떤 분이시냐? 만유의 아버지가 되신다. 그래서 뭡니까? 만유에 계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만유 위에 계신 분.
한 분이시죠. 그럼 뭡니까? 만유를 통일하시고 통치하는 왕이시죠. 더불어 뭡니까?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그러니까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시면서도 뭡니까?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골로새서 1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아멘. 우리 일꾼들이 뭡니까? 그를 주님을 전파, 부활하신 주님을 전파해서 각 사람을 권면하는 거죠. 권하고 또 뭡니까? 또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인간의 지혜는 그냥 수단이고 바로 뭡니까? 바로 오직 믿음 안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데, 네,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지혜로다가 가르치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각 사람을 가르치는데 권하고 가르치는 것은 왜냐 것 같으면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각 사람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래야 바로 믿음 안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기 때문에 완전하신 성령님께서 하시니까 더불어 그만큼 믿음만큼 완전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다. 바로 권하고 가르치는 것이. 그 다음 뭡니까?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걸 위해서 나도 바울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누구십니까? 바로 주님이시죠. 그래서 뭡니까? 내 속에서 능력으로 전능하신 능력 가운데 역사하시는 바로 주님 성령의 역사님을 따라서 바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믿음 안에서 그분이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그분이 하시니까 그 안에서 나는 뭡니까? 악하고 게으르지 않고 수고를 다해서 그냥 쓰임 받도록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이야, 이와 같이 뭡니까? 주일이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바로 내 믿음만큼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하는 것. 그래 바로 주의 일이고 영적 일이 되는 거고. 그다음 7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나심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바로 뭐냐? 바로 각 사람들 다 유익하게, 영적으로 참 유익하게 하려 하심인데, 이번에 뭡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을 드러내는 것이요. 이렇게요. 예. 드러냄으로써 더 믿음이 확실해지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드러내 보임으로써 더 각 사람들이 유익하게 하려 합니다. 믿음 안에 바로 서는. 그래서 바로 죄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인간으로 할 것 같으면 아무리 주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주일이 아니죠. 주일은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또 뭡니까? 우리는 바로 도구로 쓰임받기 때문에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야만이, 그래야만이 믿음만큼 도구로 쓰임받아서 주일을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죄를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가 되어야만 된다. 이렇게요. 그 다음 에베소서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바로 인간이 뭡니까? 내가 사도가 되고 내가 선지자가 되고 내가 복음을 전하고 내가 목사가 되고 내가 교사. 큰일 날 일이지 이게요. 네. 바로 인간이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한다 할 거는 바로 뭡니까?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사단의 도로 쓰임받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주의 일을 사단이 합니까? 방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우리는 사도나 선지자나 복음 전하는 자나 또는 뭐 목사나 교사 이와 같이 직분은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받는 것이지요. 예. 지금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 이렇게요. 그래서 막 두렵고 떨린 마음 가운데 주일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일은 주님이 하시는 것이고 인간이 하게 되면 안 되죠. 인간이 할 것 같으면 겉으로 볼 때는 주일같이 보인다 하더라도 결국은 죄를 짓는 거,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많은 사람 앞에 인정받고 존경받았다 하더라도 결국은 바로 뭡니까? 사람들은 외모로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했느냐 아니냐 그걸 보시는 것이죠. 믿음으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아니면 바로 뭡니까? 뱀들아 독사 새끼들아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일을 못한다 함부로 한다 하더라도 바로 주일은 이것만큼은 정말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내가 받아야 되는 것이고, 더불어 뭡니까? 하면서도 항상 자신을 점검을 하면서 살피면서 혹시 내가 하지 않는가, 그럼 쉬지 말고 기도 가운데 충성을 해야 되겠죠. 예, 주셨으니 이는 왜냐할 것 같으면 성도를 온전케 하면 성도가 바로 믿음 안에 바로 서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고, 더불어 뭡니까? 봉사일을 하게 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시면 교회를 바로 바로 세우도록, 믿음 안에 바로 서도록. 그래서 죄 짓지 않으려면 두 번째 어떻게 되느냐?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가 될 것. 이런 사실을 믿고 모두 다 오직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 죄 짓지 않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